어, 최근에 어, 기술 발전이 빠르다 보니까 어, 플랫폼 노동이 확산되는 등 일하는 방식이 매우 다양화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산업 현장에서 요구하는 핵심 직무 능력도 어, 빠르게 어, 변화하고 있어서 노동시장의 변동성이 아주 크게 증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이런 현상과 관련해 가지고 특히 사 차 산업혁명 뭐 이런 것과 관련해서 어, 일자리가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한 전망은 어, 여러 분야에서 서로 엇갈리게 그렇게 전망은 하고 있습니다만, 어, 공통적인 것은 어, 변화에 대응하기 위해서 어, 일자리의 원동력인 인적자원 개발에 더욱 역량을 집중해야 한다라는 것은 아주 공통적인 어, 지적인 것 같습니다. 어, 여기에 따라서 어, 정부에서도 지난 사월 달에 직업능력 혁신 방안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그 내용은 뭐 잘 아시는 것처럼 어, 신기술을 확, 신기술에 적응하고 그리고 미래 핵심 역량 함양을 지원하면서 그리고 국민의 생애 직업 능력 개발을 지원한다라는 것을 어, 주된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어, 이를 바탕으로 해서 정부에서는 앞으로 직업훈련 혁신 그리고 신기술 신산업 분야 인재 양성에 더욱 어, 어, 매진해 나갈 계획입니다.